아, 네. 아, 네. 우리, 우리 그, 네, 사장님.
아, 지금 막 준비하고 계시는구나.
네, 지금.
네.
어, 안녕하세요.
네.
네.
아유, 혼자 다.
어.
오, 와.
여기서 이제, 여기서 이제 우리 녹음 이제 하려고.
오. 쌤 진짜 좋은데요?
네, 여기서 이제.
네. 저 브이로그, 브이로그 지금 찍고 있어요.
아, 진짜요?
네,
네.
와.
여기서 녹음 이제 하고, 저기서 이제 조명 때리고 이제 해서 하려고.
야. 네. 네. 아, 선생님 언제 이런 거 다 하셨어요?
네. 이게, 이게 좀 많이 들어갔어요. 이게.
아,
아.
아, 감사합니다.
네, 깜짝 놀랐어요. 아니, 밖에 사가지고 우리 여기서 이제 단체 훈련 단체 훈련 할 때 네.
네. 오, 이거 있어요. 네, 해보셨어요?
이거가 이제 커리큘럼에 있는 거예요.
아, 진짜요?
네, 우리 네.
오늘 성공하겠습니다.
일단 하나만 사놨어요. 일단 한 네 개 사놓으려고.
와, 이게 뭐라고?
네. 이거 하셔야 돼 이제.
아.
여기 소리 소리 내는 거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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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본격적인데?
하려면 해야지.
먼저 꽂아주니까 혼자 꽂아줘.
아니 아니 할 때?
아니야, 어, 없으니까 그냥 꽂아줘.
막걸리. 네.
아니
아, 네. 뭐 친구분께서 뭐 막, 막걸리 네.
응.
술 올리, 올리고.
아니, 내가
경험자
아니, 아까 흘러라.
전문가
자세가 나오는데요.
눈에 이미
아,
아, 팔로
어, 팔로 가세요?
아니, 여기다 올려놔.
아, 다 아예 막걸리도 브이로그도 유튜브 그냥 나중에 올리려고.
그리고 이제 다음 잔 했을 때 여기다 따라. 어? 바로 해보세요.
대박 나라. 대박 난다.
축하드립니다.
네.
아, 사진 찍어줘야 돼.
세 번에 네.
진짜 잘 됐으면 좋겠다.
C C
아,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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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셋이다.
그리고
셋이 하면 되는 거야? 어, 우리 셋이 하게. 어, 우리 셋이 같이 하게.
제 들고 있어요.
아니요, 아, 혼자 한대요.
아홉 시에 어.
아, 그랬어? 내가?
끝나고 했네.
아직 채 오지도 않았어.
아, 깜짝 놀랐네.
대박나자.
대박나자.
뭐해? 뭐 할까?
대박나.
자.
자, 노, 노래 그러면 우리 쌤 대박 나시라고.
아, 감사합니다. 비상, 비상.
네.
가사가 좋네, 비상.
네, 비상, 비상. 비상하실 겁니다. 저는 가사를 잘 몰라서.
음, 색깔 좋다. 아, 뭔가 되게 좋은 것 같아.
누구나 한 번쯤은 자기만의 세계로 빠져들게 되는 순간이 있지. 그렇지만 나는 제자리로 오지 못했어. 되돌아 나오는 길을 모르니. 너무 많은 생각과 너무 많은 걱정에 온통 내 자신을 가둬두었지. 이젠 이런 내 모습 나조차 불안해 보여. 어디부터 시작할지 몰라서 나도 세상에 나가고 싶어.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줘야 해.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날고 싶어.
아, 와.
감사합니다. 예, 아, 예.
아니, 많이 드셨네. <laughs> 네, 어.